사공육공이신 분들이 업무가 너무 많다, 그리고 업무 시간이 너무 지연된다 한다면 그거는 엑셀을 못해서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며칠이면 뗄 수 있습니까?
사실 맘 잡고 한다면 하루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기 보면 어, 너무 쉬워서 우리 부모님도 따라할 수 있겠어요, 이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누나는 뭐예요? 누나가 아니라 형이시잖아.
이게 언...
<laughs>
네, 그래서 누나를 보러 왔다가 아저씨가 왔다고 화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이죠, 드디어 제가 엑셀을 가져왔어요. 우리 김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들 제일 답답해하는 것이 아이티이긴 한데 아래 한글은 잘 쓰는데 엑셀은 좀 거시기해, 이런 분들 엄청 많으실 텐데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을 제일 쉽고 그러면서도 실전에 입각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실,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은데 누나 아이티 채널의 우리 크리에이터를 모셨습니다. 요번에 엑셀과 관련된 책을 내셨는데 이 책 소개도 하고 우리가 모르는 엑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디테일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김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들에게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누나아이티 채널과 이성원 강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면서 아이티 강사입니다. 누나아이티는 아이티 왕초보를 위한 컨텐츠 올리고 있고, 이성원 강사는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누나는 뭐예요? 누나가 아니라 형이시잖아.
이게 언...
<laughs>
네, 그래서 누나를 보러 왔다가 아저씨가 왔다고 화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언니 누나의 누나가 아니고 누구나 아는 나만 모르는 아이티 약자로 아이티 왕초보 컨셉을 아예 잡겠다 해서 누나 아이티로 이름을 정했습니다.
아, 네. 네. 이름도 되게 재밌는 그런, 여러분들 이 누나 아이티 채널이 지금 오십삼만 정도 구독자세요. 네. 제가 이제 겨우겨우 막 엄청 노력해가지고 삼십팔만 됐는데 너무너무 부러운, 어, 채널의 운영자이시기도 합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알지만 아이티와 관련해서 뭘 좀 잘 몰라. 그냥 누나한테 가면 돼요.
네.
그래서 굉장히 쉽게 기초에서부터 그 기초를 해놓으면 그 다음 응용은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알찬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니까 책도 책이지만 일단 누나 아이티 채널, 채널부터 꼭 들어가 보세요. 홍보 잘했죠?
아, 잘했습니다. 네.
<laughs> 선생님이 이런 책을 내고 이런 정말 엄청나게 사이즈가 있는 아이티 채널을 운영을 하시려면 뭐 커리어 같은 게 막 화려해야 될 텐데 컴퓨터공학과 출신이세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저도 완전 컴맹이었어요. 네, 저는 그 전공이 관광이었는데,
아, 헐. 여러분들 이제 귀에 팍팍 들어오죠? 우리도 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네.
근데 제가, 음, 저희는 진로가 두 가지였어요.
음.
여행사 갈래, 호텔 갈래. 저는 여행사를 선택했는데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실습을 하러 여행사를 갔었는데 그때 당시에 한 피씨에 한 데스크에 있는 것이 놀랐어요.
음. 음. 네.
근데 또 젊은 대학생이 오니까 컴퓨터를 다 잘하는 줄 알아요.
음흠.
그래서 서류 작성을 저한테 열 명 이상 시키는데 저는 못해요.
네.
저는 그때 당시에 컴퓨터를 전원 버튼을 눌러보지 않았거든요. 데스크탑 키고 스피커 키고 뭐 모니터 키고 이런 순서도 몰랐던 거죠.
아, 네.
네, 너무 수치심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군대 제대 후에 컴퓨터를 배워야 되겠다 싶어서 군대 병장 때부터 시작해 타자 연습하면서 갔다 온 다음에 이제 컴퓨터 배우고 웹 에이전시에 이제 취업하게 됐었죠.
음. 음. 음흠. 음. 음흠. 음. 음. 그러니까 전공이 아니라 현실적 필요에 의해서. 그 다음은 어, 워낙 그 부드러우신 분이라서 겸손 부드럽게 표현을 하셔서 그렇지 그 과정까지 가는 데에 또 각고의 노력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노력의 과정을 거쳐서 일정 수위에 오르면 그 다음에는 아이티 세계를 특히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그것을 공부하고 익히게 되면 선생님처럼 우리 모두가 아이티 friendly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런 선례를 보여주신 케이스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궁금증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이 책, 오늘 이 책을 여러분들께 저도 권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누구나 모르는 나만 모르는 엑셀, 누나 채널의 제목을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네. 이 책이 어떤 성격일까요?
이제 뭐든지 입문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예, 입문만 할 수 있으면 응용하거나 실습하는 것들은 거기서 이제 뻗쳐나갈 수 있는데 시작 자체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거를 입문을 문턱을 최대한 낮추고 완독률을 좀 높일 수 있게 아주 쉽게 만든 책입니다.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이게 전작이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네.
삼 분 엑셀이라고.
삼 분 엑셀.
응. 삼 분 엑셀이라고 꽤 알려진 책인데 지금 삼 분 엑셀도 쉬울 것 같은데 얘는 왜 내셨을까요?
네. 삼 분 엑셀보다 더 쉽게 더 그 가지치기를 해서 글자 크기를 좀 크게 하고 자간을 높이고 책 사이즈를 좀 줄여서 예, 가지고 다니면서 완독할 수 있게 만든 책입니다.
어. 네. 네. 음. 네. 자, 이제 이렇게 우리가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엑셀은 컴퓨터를 샀더니 따라왔어. 그래서 엑셀을 다 쓴다 그러니까 내가 엑셀을 더블 클릭해가지고 열었어. 답답해. 음. <laughs> 그런 사람에게 제일 먼저 뭘 권하고 싶으세요?
제가 세 가지를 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음. 음, 세 가지는 저의 트레이드 마크인데.
그래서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네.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 예. 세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자동 채우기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처음부터?
처음부터.
헐. 자동 채우기 기능이라는 게 뭔지 모르실 분이 계시니까.
네.
자동 채우기 기능은 하면
타이핑을 쓰고 나서 그 자동 채우기 핸들 버튼을 누르면 예, 복사가 됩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숫자가 증가가 되고요.
음.
이게 쉽지만 아, 엑셀을 이것 때문에 사용하는구나 알 수 있는 기능이에요.
아래 한글과 이런 기능이 완전히 다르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게 처음에 자동 채우기 기능부터 한번 해보세요 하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는 자동 합계.
음.
사실 여러 가지 함수가 있지만 가장 많이 하는 게 더하기거든요.
음. 그죠.
예. 그럼 더하기가 얼마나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지 놀라실 겁니다.
음.
아마. 네.
그러죠.
예. 세 번째는 필터 기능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헐, 이제 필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음.
이제 데이터 관리할 때 필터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버튼 한두 번만 누르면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쏙 뽑아서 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능인데, 이 필터라는 말이 어렵지 그냥 버튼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한번 경험해 보시면 아, 사람들이 그래서 엑셀 엑셀 하는구나 음, 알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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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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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우리가 말로 하니까 그렇지 일단 어, 저게 뭔 얘기야 이렇게 들으실 분들도 없지 않으세요. 네. 그런데 결국은 컴퓨터라는 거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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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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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어 이런 현상 어 이런 현상 하고 호기심으로 접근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지금 선생님 말씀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네. 자, 거기다가 이 책을 보면 이 책 여러분들 이제 제가 아무데나 이렇게 펼쳐서 보여드리는데 여기 글씨가 많아요? 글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엑셀의 구체적인 화면에 예제하고 뭘 클릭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내용이 이 책 한 권에 꽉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 페이지부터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어, 텍스트가 들어있으면 텍스트 쳐넣기도 하고 그다음에 클릭하시고 이렇게 해서 경험을 해보면 선생님이 지금 말씀하신 세 가지를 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손가락과 눈을 통해서 여러분들 방식으로 경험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삼 분 엑셀과 이번 책이 순서나 어떤 구조나 이런 것도 다릅니까? 아니면은 난이도의 차이만 있습니까?
난이도의 차이고요.
네.
그리고 음, 조금 더 내용을 덜어내서 예, 입문자들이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게 예, 만든 책입니다.
음. 음.
그래서 출판사한테 꼭 제가 부탁했던 거는 삼백 페이지 넘으면 안 된다.
음. 음.
그리고 여백이 많아야 된다.
네.
그리고 연령층이 높은 사람도 쉽게 볼 수 있게 글자 크기 좀 키워줬고, 예, 자간도 좀 많았으면 좋겠다.
네.
예, 이렇게 예, 요구했습니다.
음. 네. 보시는 대로 <laughs> 글자가 커요.
네.
<laughs> 그리고 그림이 많고 이 그림은 따라하기로 쓰시면 된다고 생각하고요. 자, 며칠이면 뗄 수 있습니까?
사실 맘 잡고 한다면 하루라도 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드디어 우리를 기죽이시네요. <laughs>
여기 보면 일곱 가지 챕터로 나눠져 있거든요.
네.
제가 왜 하루 만에 뗄 수 있냐고 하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네.
갑자기 업무가 변경이 됐어요.
음.
현장직에 있다가 예, 그 사무직으로 변경된 사람이 어, 나 빨리 지금 업무해야 되는데 예, 어떡하냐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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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분들은 하루 만에 좀 할 수 있고요.
음. 음.
좀 넉넉하게 잡고 한다면 한 챕터당 하루씩 해서 일주일 만에 예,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일주일. 예. 예. 이제 선생님 커리어나 이런 거를 들어보면 사실 전공도 아니지 그냥 처음에 호텔에 가서 뭘 하려고 그랬더니 컴퓨터가 나를 괴롭혀.
맞아요.
근데 이제 어쩌다가 이제 아이티 관련 회사에 들어가서 조금씩 업무를 했어. 필요에 의해서 아이티를 전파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거 하다 보니까 아, 이거면 내가 가르치고 내가 사업을 해야지, 이렇게 해서 교육 사업으로 뛰어드신 분이거든요.
네. 맞아요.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각고의 노력이 그 배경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가능하다, 일주일 해도 좋다라는 것은 노력을 전제로 한 얘기예요. 근데 다만 제가 너무 설명을 이렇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만, 다만 참아야 돼.
네. 네.
이 책을 <laughs> 일곱 번 만에 띄시려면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하려면 시간은 걸리거든요.
네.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한 챕터를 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가 걸려서 그 시간은 참으시는 걸 전제로 합니다.
맞습니다.
네, 이거 한 챕터 하는데 선생님은 시간 어느 정도 보세요? 초보자가 한다면.
아, 초보자가 한다면 한 챕터 많이 돼도 두 시간은 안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네. 네.
오, 좋네.
이게 많은 것 같은데 여백이 많고 글자가 크고,
네. 네네네네. 음. 어쨌든 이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따라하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직접 입력할 수 있지만 저희가 예제 파일을 또 드리니까 그거 보고 예, 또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헐. 예제 파일을 준대요. 이거 새로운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엑셀 같은 툴들을 경험할 때 쳐 넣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데이터가 들어있으면 걔를 핸들링하는 거는 엑셀 스스로가 움직이기 때문에 시간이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예제 파일을 넣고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세 번 해보고 하면은 그 기능은 몸에 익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 책의 굉장히 중요한 강점은 예제 파일을 준다는 거네요.
네네.
어.
맞습니다.
읽고서는 뭔 얘기인지 모르면 어떡합니까?
아, 그래서 준비한 게 동영상 강의를 집어넣어놨어요.
네. 음. 심지어는 책에 동영상 강의가 있다고요?
네.
큐알코드를 넣어놓으신 거죠? 음.
그래서 각 챕터마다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은 다 큐알코드 동영상 강의 있어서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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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텍스트를 읽고 영상을 보셔도 되고, 영상을 보시고 텍스트를 또 읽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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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에 지금 큐알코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보시면서 예제 파일을 집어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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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이고 잘 모르겠어, 큐알코드 영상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영상을 미리 쭉 보고 아, 큰 틀에서 이런 걸 다루고 있구나, 이거 브라우징 읽기라고 하는데 얘를 하고 얘를 읽어가면서 따라 하시는 거, 이거 다 가능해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 이 강의를 그러니까 mid-form이 아니라 쇼츠예요?
네, 쇼츠도 있고 midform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요 어, 쇼츠 위주로.
근데 쇼츠 위주로 되어 있어요. 네.
쇼츠는 시간이 얼마 걸린다? 아, 일 분. <laughs> 선생님, 요 이제 그 다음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조금 구체화시키고 싶어요. 이 책을 쓰실 때 어떤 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음.
네.
엑셀을 익히면 좋겠다 하고 상정을 하셨을까요?
초보자 중에서도 좀 사공육공이신 분들이 어, 칠십도 됩니다.
음. 칠십은 안 돼요? 아, 좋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 후기 보면 어, 너무 쉬워서 우리 부모님도 따라할 수 있겠어요, 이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예, 그 정도로 쉽게 이제 만들었는데 그분 그 세대들을 보니까 재취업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음흠.
제이의 인생을 살면서.
네, 네, 네.
예, 근데 엑셀을 할 수 있으면 취업의 시장이 좀 취업 분야가 더 넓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넓어지죠, 넓어지죠. 네.
요즘은 재취업할 때 엑셀 할 수 있어요? 이 체크하는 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취업하는데도 되게 도움이 되고요.
음.
엑셀만큼 전방위적으로 모든 데서 많이 사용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심지어는 엑셀이 약간 종횡무진이 되면 우리 구독자들 중에 에, 노션 잘 쓰고 싶은 사람들 엄청 많죠. 우리 그 아이캔 유니버스 사이트에 오시면은 노션 강의가 두 개나 있어요. 그 정도로 수요가 많은데 엑셀이 익숙한 사람은 노션을 상대적으로 빨리 하죠.
아, 엑셀을 잘 사용하면 에이아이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이 에이아이 얘기 나온 김에 선생님 에이아이와 관련된 책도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시리즈로 가려고 하는데, 저는 입문자들이 좀 더 쉽게 문턱을 낮춰서 예, 접근할 수 있게 엑셀 책을 만들었다면 챗지피티도 아이티 분야에 있는 전문적인 사람이 쓰는 것이 아닌 일반인들이 얼마나 쉽게 일상생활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흠. 음. 음. 음흠. 음흠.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엑셀을 어떻게 잘하면 챗지피티하고 연결이 돼요? 보통은 챗지피티는 뭐랄까 질문의 구조, 프롬프트죠.
네.
에 대한 이해를 잘하고 있으면 나머지는 챗지피티가 해주는데 엑셀하고 챗지피티하고 뭔 상관인데 이럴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챗지피티를 보면 파일을 첨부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점점 갈수록 데이터 관리, 데이터 분석 기능이 많아지고 있는데, 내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챗지피티에 업로드하고 분석해줘, 아니면 전처리해줘 라고 한다면 뭐 차트부터 시작해서 일목요연하게 분석할 수 있는데, 엑셀의 기능을 조금만 알 수 있으면 훨씬 효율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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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장하준의 경제학 강의라는 책을 요약해 주는데 뭐 경제학 초보자가 읽어서 원리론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답을 주세요 하는 것을 제가 물었다면 지금 선생님 말씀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데이터 분석을 해야 될 게 엄청 많거든요.
네.
걔를 우리가 갖고 있는 엑셀 파일이나 사실 텍스트 파일도 됩니다.
맞습니다.
걔들을 다 데이터로 미리 집어넣어 놓고 얘를 가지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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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석을 해서 표로 출력을 해줘.
네.
이러면 지피티가 만들어주죠.
네.
그 능력을 여러분들께 키우시도록 챗지피티와 관련된 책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네.
선생님, 표지는 가져오신 것 같은데 한번 네, 보여주시죠.
네, 표지. 이게 시리즈가 또 동일하게 컨셉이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색깔만 다르고 또 아이콘만 다른데.
네. 출판사에서 내기 되게 쉬웠겠네요.
그쵸.
어, 표지 디자인이 같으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음, 제가 오늘 좀 어, 가볍게 농담을 해가면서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 아이티라는 게 자꾸 무거워요.
예, 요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편하게 재미로 이렇게 접근하시고 오늘 우리가 대화하는 분위기로 이 책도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 책의 구성을 포함해서 어떻게 어떤 순서로 공부를 하면 됩니다 하는 거를 좀 개괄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차를 한번 보시면 엑셀 시작하기 전에 이거는 완전 컴맹이신 분들을 위해서 일 장을 준비했는데 엑셀 배우기 전에 키보드부터 알아야 된다.
음흠. 네. 네. 음. 음. 음.
컨트롤 키가 어떤 건지 delete 키가 어떤 건지 알아야지 엑셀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부터 시작하고 엑셀을 열고 저장하는 것까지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두 장, 두 번째부터는 기본적인 입력 방법, 예, 사용 방법, 그리고 인쇄하는 것도 많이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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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냐하면 워드 같은 경우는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그 가늠이 되는데 엑셀 같은 경우는 눈금으로 되어 있어서 어디까지 인쇄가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인쇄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한
음. 음, 음. 음흠. 그러니까 먼저 레이아웃 잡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심플하게 설명이 돼 있네요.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간단한 자동 합계부터 시작해서 이게 엑셀의 함수가 오백 가지 이상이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걸 다 알 필요가 없어요. 열 가지만 알아도 우리가 실생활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음. 아. 네, 네.
그 정도만 알 수 있게 함수를 준비했고요.
음. 음흠.
그리고 데이터 관리, 그래서 아까 필터 얘기했던 것처럼 필터에서 조금 더 나아가면 피벗 테이블까지 예, 할 수 있게 만들었고, 또 그 데이터를 일목요연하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차트 보는 방법, 만드는 방법까지 어, 준비했고, 부록으로는 단축키 사용하는 방법까지 예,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흠. 음. 네. 음. 음. 지금 이야기 듣고 어, 구체적으로 내가 아, 요거를 하려고 하는데 엑셀을 그러면 이렇게 이용하면 되겠구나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들어오지는 않았을까요? 사실 그런 설명을 하려면 한도 끝도 없죠. 엑셀이라는 소프트웨어가 담고 있는 기능이 뭐 우리가 쓰는, 자주 쓰는 거를 뭐 한 열다섯 가지라고 하고 우리가 처한 상황이 열다섯 가지면 십오 자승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케이스를 다 여러분들께 얘기해야 되는 것이라서 그 부분은 선생님의 유튜브나 쇼츠를 이용해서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좀 익혀가시기를 권하고요. 마지막으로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재밌게 쉽게 얘기를 해도 그래도 엑셀은 어려워 이러실 분들이 계세요.
네. 네. 네.
그분들에게 좀 권하고 싶은 조언이랄까?
음.
어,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하는 어떤 제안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이제 많이들 엑셀을 어려운 도구라고 오해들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함수라는 용어가 너무 위화감이 드는 거죠.
음. 음.
예. 근데 이 함수는 수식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지 수학의 함수랑 좀 다릅니다.
음.
예. 그리고 수학을 몰라도 엑셀 잘하는 것과 전 상관이 없어요. 못해도 됩니다.
네.
예, 그리고 내가 사무 업무를 하겠다 한다면 엑셀은 반드시 배우셔야 되고, 내가 업무가 너무 많다, 그리고 업무 시간이 너무 지연된다 한다면 그거는 엑셀을 못해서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흠. 음흠. 네, 맞습니다.
예, 시간을 단축해 줄 수 있는, 압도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엑셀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번 새해에는 엑셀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 좋겠고, 이거는 나이와 상관없이 대학생도 배워야 되고 삼, 살 때는 더 잘해야 되고, 또 오공육공, 칠공도 재취업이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엑셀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네. 음. 네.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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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책 읽으실 때 아이고 작년에 뭔 책을 읽었는지 제목도 저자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제가 뭐라고 권하냐면 엑셀에다 넣으세요.
네.
그런데 밑에 탭에다가 분류를 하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 뭐 습관에 대한 책, 뭐 내 아이티 friendly 하기 위해서 읽은 책, 무슨 또 뭐 문학에 관한 책, 이렇게 내가 읽은 책의 분류를 탭으로 나눠 놓고 읽은 책을 분류된 상태에서 넣으면 한 탭에 많이 들어가면 열 개 들어가거든요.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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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엑셀은 기본적으로 디비적인, 데이터베이스적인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기억 이런 세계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해요.
네.
그러니까 아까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려고 할 때 엑셀은 필수입니다라고 얘기한 선생님의 말씀은 좀 포괄적인 의미에서 설명을 한다면 이런 설명이 가능할 겁니다. 여러분들 엑셀을 쓰면 우리의 지혜, 지능, 또 우리의 능력, 그것이 두 배, 세 배로 늘어날 수 있다 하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일 쉬운 얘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게요. 자, 아래 한글은 쳤어.
음. 네.
다음 행으로 갈라 그래.
네.
엔터 치면 가잖아요.
그쵸.
엑셀은 여기 셀에다 넣었어.
네.
그 밑으로 내려갈 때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오른쪽으로 갈 때 어떻게 하는 거지?
네.
이거부터 몰라요.
그쵸.
마우스로 하면 되잖아요. 아, 귀찮아요. 언제 손가락이 마우스까지 갑니까?
네.
치고 뭔가를 치면 오른쪽으로 가는구나. 아, 뭔가를 치면 아래로 가는, 뭔가를 치면 왼쪽으로 가는구나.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방향키를 이용하시는데 방향키보다는 오른쪽으로 갈 땐 탭키, 밑으로 갈 때는 엔터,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흠. 음흠. 음. 네. 너무 단순하죠. 자, 한 가지 더. 내가 이제 셀에다가 이름을 세 사람을 한꺼번에 행을 나눠서 칠 거야. 행을 나누려고 엔터를 쳤더니 이게 밑에 셀로 가버렸네.
네.
어떻게 하면 돼요?
그거는 Alt Enter 누르시면 돼요.
음.
네, 그러면 줄바꿈이 한 셀에서 됩니다.
우리가 아래 한글을 쓸 때도 컨트롤 V, 컨트롤 C 이거는 쓰잖아요.
네.
이런 것처럼 엑셀을 쓸 때 우리가 자주 쓰는 단축키들이 있어요.
단축키.
걔만 익히면 엑셀이 아래 한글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처음에 먼저 익혀두시고 여기 나와 있는 예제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움직여 보시고, 제가 권하는 건 꼭 같이 하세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단톡방에서 다섯 명씩 모여서 같이 작업을 하시면은 선생님의 가르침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우리의 능력을 얼마나 빠른 속도로 키워줄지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음. 맞습니다. 네.
엑셀을 어려워하는 많은 우리 김교수의 세 가지 구독자들에게 엑셀의 세계를 활짝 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오늘 사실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엑셀 정복입니다. 오늘 이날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선생님 채널하고 제 채널하고 같이 co-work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네네네.
네, 또 시너지가 또 날 것 같아요.
오늘 만나뵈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네.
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하면서 끝나겠습니다. 긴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